tvN 응답하라 1988이 진주로 큰 사랑을 받았던 김설이 어느덧 12살이 된 근황을 알렸다. 19일 KBS 자본주의 학교에서는 5살 시절 응답하라 1988에 출연했던 김설이 벌써 12살이 되어 프로그램의 모습을 드러냈다. 김설은 친오빠인 15살 중학생 김겸과 함께 출연했는데, 김겸은 SBS 영재발굴단의 수학신동으로 출연한 적이 있다. 12살에 미적분을 마스터한 김겸은 2019년 프로그램에서 암산만으로 순식간에 문제를 풀어내고 수학이 아름답다고 생각한다. 수학이 실제 자연이나 실생활에 적용돼 있을 때 신비로움을 느낀다는 말을 남긴 바 있다. 김겸은 이번 프로그램에서도 프로그래밍으로 생산 활동을 하는 중이다. 대학에서 만난 형, 선배들이랑 코로나19 정보 제공 서비스를 개발했다라며 앞으로는 수익이 창출될 수 있도록 하자고 해서 계속 개발 중이라고 전해 감탄을 자아냈다. 곽상아 콜론 쌍거 곽의 터프포스트 케야.